자, 그 상태에서 천천히 위로 올리고 더, 더, 스탑. 거의 한 45도 정도 무릎을 최대한 펴고, 자, 오른발과 왼발이 무릎을 절대 구부리지 않도록. 자, 그래서 천천히 내리고 바닥에 살짝 닿으면 유지. 자, 그대로 올리면서 하나, 내리고 천천히 둘, 내리고 조금 더 높게 셋, 다시 내리고 무릎 펴면서 넷, 다시 내리고, 자, 이제 위에서 멈추면서 스탑. 그대로 유지. 1cm만 위로 무릎 펴고 다시 1cm만 더 위로, 더 높게, 다시 내리고 올리고 스탑. 그대로 유지. 무릎 펴고 좀 더 높게, 더 위로. 이때 무릎은 구부리지 않도록 더 높게, 더 위로. 다시 내리고 천천히 다시 그대로 올리고 스탑. 무릎 펴면서 1cm만 위로, 더 높게, 더 위로, 더 높게 내렸다가 다시 그대로 올리고 스탑. 무릎 펴고 더 높게, 더 위로, 더 위로, 더 높게 무릎 펴면서, 자, 천천히 내리고 발가락 살짝 닿으면 멈춤 없이 하나, 내리고 천천히 무릎 구부리지 않고 둘, 내리고 더 천천히 셋, 다시 좀 더 높게 넷, 다시 다섯, 다시 여섯, 바에서 몸이 떨어지지 않게 일곱, 다시 여덟, 스탑. 유지. 무릎 펴고, 자, 위에서만 빠르게 8개, 하나, 둘, 셋, 더 높게 하나, 둘, 셋, 쭉 올리고 올리고만 내리고 다리 모으고.